빌립보서 4장 3절과 에베소서 3장 15절 말씀에 의지하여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비옵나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쁨, 순종, 자립자, 해방, 큰 은혜, 참빛, 새영, 새마음, 기도, 구원, 은혜, 보배, 사무엘, 훌다, 바울, 야고보, 지혜, 수산나, 요셉, 김, 신실함, 호세아, 순수, 등대, 드보라, 담대함, 도르가, 감사, 미리암, 데이빗, 마나엠, 빌레몬, 요한나, 갈렙, 헵시바, 요한, 아비갈, 다윗성, 안나, 단비, 바나바, 마가, 강노아, 사라, 순금, 사랑, 나아만, 화평, 인내, 삭개오, 충성, 축복, 믿음, 소망, 생명, 엘리사벳, 순결, 반석, 샘물, 룻, 보아스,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라합, 살몬, 뵈뵈, 요게벳, 정이삭, 무성한 가지, 착한 양심, 실로암, 온유, 다데오, 종일 묵상, 맛디아, 엘리에셀, 여두둔, 브니엘, 셀라, 요엘, 솔로몬, 니고데모, 요시야, 실라, 남은 자, 사가랴, 주님 사랑, 우리아, 성실, 나사로, 피난처, 꿀송이, 도르가, 훌, 여호와이레, 엘리사, 시온, 그레이스, 진리, 찬양, 시몬, 나오미, 여디디야, 나단, 평안, 생명의 길, 의로움, 정직, 데오빌로, 견고한 망대, 좋은 땅, 살로메, 에바다, 엘리사, 사독, 행복, 글로리아, 히스기야, 레마, 명철, 헤세드, 모세, 안나, 드보라, 도르가, 요한, 유니게, 이레, 니시, 삼마, 화평, 진실, 경외, 영광, 인애, 진리, 구원, 응답, 경건, 인자, 간구, 경배, 일심, 찬송, 진심, 긍휼, 풍성, 은총, 축복, 평안, 영생, 순종, 감사, 믿음, 권능, 목자, 구출, 온전, 승리, 건강, 평강, 안전, 보호, 치료, 속량, 세계명, 새사람, 생명, 충만, 정결, 정직, 참빛, 기름 부음, 보화, 생수, 보배, 자유, 산돌, 소망, 지혜, 선한 양심, 청지기, 겸손, 인내, 하음, 절제, 덕, 경건, 우애, 샛별, 여디디야, 아비갈, 생명나무, 총명, 안식, 복음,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기업, 보아스, 바르실래, 갈렙, 사라, 요셉, 솔로몬, 여호수아, 에스라, 나단, 엘리에셀, 복, 형통, 바울, 뵈뵈, 충성, 신실, 믿음, 충만, 양선, 바나바, 한나, 온유, 기쁨, 겨자씨, 새포도주, 복의 근원, 마르다, 에바다, 두기고, 니고데모, 아비갈, 안드레, 에브라임, 담대함, 고넬료, 누가, 헵시바, 은혜, 시온, 바나바, 아셀, 화평, 엘람, 은쟁반, 청옥, 여디디야, 진실, 진주, 에녹, 경건, 에스라, 드보라, 사무엘, 여호와이레, 나실인 돕는 자, 안나, 황목사, 황사모, 고순종, 고믿음, 천절제, 김충성, 김지혜, 제니퍼, 헤이디, 에드윈, 스펜서, 손 앤드류, 엔젤라, 김성경, 김겸선, 김진실, 김희철, 권마가, 권평강, 권도희, 베델, 분일, 인내, 빌레몬, 찬양, 헤세드, 청지기, 실로암, 고아도, 바룩, 긍휼, 여호와로이, 송이꿀, 주찬양, 주품의 보석, 진리, 용사, 자비, 이삭, 새마음, 사랑, 아삽, 섬기는 자, 야곱, 충만, 용서, 보아너게, 회복, 위로자, 기쁨, 면류관, 물맷돌, 바울, 감사, 백향목, 수산나, 군사, 스가랴, 보배, 부르심, 분별력, 평안, 한나, 중보자, 정결, 온유, 여두둔, 유스도, 등불, 만나, 베데스다, 엘리사벳, 겸손, 노성벽, 지혜와 명철, 거룩한 신부, 하박국, 정직, 좋은 땅, 금대접, 거룩, 두렙돈, 소금, 참소망, 호산나, 질그릇, 복있는 자, 유니게 기도, 그 사랑, 흰돌, 광야, 일어나라, 영혼, 소성, 기름 부음 승리 깃발 born again 이사야 의로운 자 유니아 은총 아모스 유두고 생명수 라합 증인 야긴 삭개오 히락 아킵보 새생명 오직 예수 평강 인내 충성 오직 예수 의의 무기 아가보 아비야 요엘 엘리야 에스겔 오병이어 축복 유다 영적 성수 좁은 문 어린 양 선한 싸움 절제 믿음 회개 모세 여호와 라파 여호와 샬롬 요셉 여호수아 정금 현숙함 충성 기뻐 에스데바나 하람 소원 항해자 전신갑주 제자 요나단 지혜 예배자 디도 마가 요안나 고상함 빌립 아벨 생명샘 미가엘 나단 요게벳 옥합 좋은 열매 엘리에셀 주임제 엘가나 로담나무 오래 참음 도대 노아 디도 아비노암 살로메 아사렐 추수할 일꾼 유월절 보물 세마포 에벤에셀 야베 선한 능력 향유 청종 포도원 백부장 나아만 글로바 신라 소망 온전함 신실 오직 영광 오직 겸손 주바라기 야고보 유니게 로이스 에스겔 마티아 삭개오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새생명 브나야 아마랴 리브가 요나단 이사야 다브엘 아사엘 브라가 스데반 솔로몬 아비솔 나팔수 오바데 엘리야 아비엘 다니엘 디모데 에스라 엘라사 믹네야 옷니엘 아비새 엘리가 엘하난 아사랴 아사엘 요한 안나 마가 누가 이삭 아론 인내 노아 단비 등대 온유 요새 햇살 등불 승리 샛별 보배 진주 은총 하은 주은 진리 평안 행복 마태 충성 순종 성실 야긴 야겟 나단 지혜 확신 열매 아비다 스데올 드보라 확신 평강 한나 아비에슬 이내 요김 은총 산성 감사 복 있는 자 모세 믿음 소망 사랑 엘르아살 이스라엘 임마누엘 기쁨이라 화평 요셉 브가이야 에벤에셀 보아스 아비단 스데올 암미사밧 느헤미야 모르드개 니고데모 엘리에셀 아비수아 나오미 사라 실라 다윗 아비아달 갓디엘 여호수아 브리스길라 아굴라 요아 아브라함 감사 룻 보아스 이사야 게르솜 라헬 바울 나훔 요셉 고니아 세례 요한 사도 요한 히스기야 압디엘 요하난 엘가나 드인나 유스도 구원 디모데 엘리사벳 나팔수 오벳 은혜 반석 니고데모 일 브다야 브살렐 에스더 승리 아삽 온유 겸손 정금 진주문 엘라사 아비야 사무엘 강건 요엘 요림 나다나엘 스마야 아비아사 맛다디야 요한 요세 학개 그나냐 그다랴 하나니 나사로 스가야 들라야 노아디아 삭개오 삽디엘 스가랴 스마랴 유다 유스도 이사야 우시아 진심 이또 르바엘 루엘 요나답 요시야 요게벳 요사갈 요사닥 요안나 요아김 브라야 마겔 바라겔 사가랴 마나엔 스가랴 엘리야 엘리사 엘라단 스알디엘 반석 엘다 샛별 표대 유다 유스도 이사야 요엘라 우시아 진심 이또 아라우나 여미마 여로함 우리엘 여분네 여사야 여이엘 여호람 하사엘 한엘 호세아 엘리압 엘리에셀 엘리사마 여호엘 여이엘 여디디야 여호사닥 여골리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엘리암 엘리엘 엘리다 우리야 여고냐 여다야 호세아 요하난 여사렐라 엘리오 엘세반 에드난 빈누이 날마다 새롭게 복있는 사람 형통이 기쁨이 주은혜 주사랑 주기쁨 간곡이 강건히 예수비 성령불 주와 동행 성경정독 중보기도 오직 예수 회복사랑 요게벳나 요게벳 현 예수 심장 예수 구원 주의 자비 주의 긍휼 예수 소망 예수 믿음 참포도나무 고넬료 한나 히스기야 야베스 시몬 에스더 모세 마리아 생명수의 우물 반석 화평 온유 평강 감사 축복 행복 시온의 대로 부드러운 마음 지혜 성령의 바람 죄사함 믿음의 주 다윗 요나단 사라 리브가 성령 충만 제사장 기름 부음 사람 충만 소망 충만 희락 화목 주의 장막 진실 성결 순수 순종 충성 생명의 말씀 선한 목자 거듭남 부활 주님의 기쁨 말씀의 검 구원의 투구 진리 허리띠 복음의 신 찬양 찬송시 주믿음 주감사 주신실 주예복 주반석 주소망 주은총 주은혜 주절제 주화평 주거룩 주온유 주찬양 주은혜 주인도 주소망 주기쁨 주영광 주희락 주신실 주찬미 주인내 주온유 주영생 주겸손 주자비 주순종 오신실 주풍성 주능력 주지혜 오믿음 주영원 주부활 주의 빛 오은총 오나눔 오사랑 오소망 오겸손 오축복 오영광 오영생 오은혜 오기쁨 오찬양 오존기 오보배 사랑선 오순종 오영원 오섬김 선한자 시온산 시온양 시온숙 사명자 시온순 시온심 시온양 사랑성 사랑옥 사랑주 주사랑 주리치 수산나 승리자 라엘박 레아박 모세박 모세은 아론박 사라숙 백겸손 사라겸 사라경 사나비 오화평 백열매 보아스 드보라 베드로 노 레아 리디아 꿀송이 첫열매 승리자 손영생 윤영생 규영생 정영생 주사모 송영생 황금길 엘리야 오술레 나오미 에스더 노아민 주순결 노아연 요게벳 리브가 오나야 요나영 요나진 오성결 오생명 오열매 위로자 유살롬 나오미 남보석 바나바 영생문 온유문 베드로 겸손문 형통문 영광문 이만나 성결문 자유문 보배문 주귀함 주성왕 은혜길 홍보석 장한나 자수정 디모데 엘리사 진리전다 소망 진리연 정사라 복된 종 나이망 하늘왕 도기쁨 아모스 호세아 사라조 엘리사 수산나 주성실 나사랑 나미듬 지혜강 지혜윤 지혜영 에스더 솔로몬 사라팽 레베카 요셉박 삼손팽 에스겔 사라곽 이사야 디모데 스데반 호세아 다비다 고넬료 한나리 에리엘 사무엘 요게벳 세범사랑 영광사도 순종 연화 에베네셀 에스더 주신 에스더 성스런자 요게벳주 손 고넬료 영 레베카 예레미야 드보라숭 황호세아 에스더 심손 에스더 사랑손 안다니엘 안요게벳 겸손의 왕 화평은정 평안 명의 달리다굼 평안세원 양호세아 엄보아스 엄 에스더 드보라영 복의 근원 자유한자 자유영원 찬미예수 남 레베카 새 피조물 노 베레카 노 엘리자베스 포도송이 화평연주 아름다운 자 여호수아 거듭난 자 선한 열매 축복된 자 형통한 자 섬김의 종 은혜의 종 어린 양 김 어린 양 준 사랑 양미 어린 양 율 어여쁜 자 사랑 수연 드보라이 마하나임 사랑동이 승리 여신 영광 은수 영광의 문 영광 은호 사랑종필 믿음 충만 오나음 네바다 손다윗 이사 오직 감사 노레아 레베카 야곱 오직 성경 샬롬 이레 니시 삼마 오직 믿음 오직 소망 오직 생명 오직 은혜 전도자 어여쁜 자 나오미 주원 열매 주경 열매 예레미야 주연사랑 영광의 길 존귀한 자 욥의 축복 이문청 진연생명 드보라 장 느헤미야 온유한 자 전진리 주진리 생명의 꽃 회복된 자 생명나무 믿음꽃 진리꽃 소망꽃 사랑꽃 행복꽃 생명꽃 정에스더 도기쁨 엘림 인내꽃 조모르드개 조에스더 어멜리사 여호수아 유다의 사자 리브가 제 박원유 우림 둠밈 여호와의 기업 보아스 야긴 안 요게벳 해림 소망 히스기야 생명샘 봉헌샘 사랑샘 소망샘 희망샘 기쁨샘 자유의 사랑의 온유의 아굴라 레이첼 리디아 클로에 손다의 브니엘 반석 요한 갈렙 안나 한나 라엘 노아 아론 모세 바울 빌립 야곱 요나 요셉 레아 누가 마태 마가 요한 체롯 베베 뷸라 희락 은희 정원사랑 영광 주명 드보라박 사랑 충만 은혜 충만 믿음 충만 소망 충만 진리 충만 회복 충만 금양사랑 지선사랑 의의 영광 경화사랑 사라여주 축복의 기업 이삭 천국소망 다윗 현우 자수정 시몬 에스라 영숙 소망 영심소망 사랑열매 서마하나임 봉안샘 생명샘 빛과 소금 영원의 풍성의 보아스연 레이지파 한에스더 엘리자벳 다이애나 축복의 지혜자 아브라함 요셉 성령검 성령 충만 금양로 여호와의 상급 시몬 보아스 레아 아비갈 나다나엘 바르실래 라엘 디도 용한나 안드레 루 살로메 에스더 이에녹 성화 사랑 소망 은혜 축복 소망 지혜 온유 희락 평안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여호와 샴마 여호와 샬롬 드보라 주 영광 감사 어린 나귀 여호사밧 열매 에벤에셀 베베 축복 합당한 열매 정결 주와 함께 술람미 여인 물가에 심어진 나무 주의 교훈 주를 사모 망대 피난처 엘리사벳 내 마음의 반석 영원한 분개 나아만 성령의 도구 미스바 각시병 오네시모 이찬양의 바다 청년아 일어나라 평강 생명의 길 달리다쿰 야베스 새벽기도 여호와 라파 수금 비파루 다니엘 아가서 감람나무 포도나무 정의와 공의 요새 오바댜 과부의 두렵던 말씀을 의지 늘감사 어부 사마리아 나병 환자 주의 산업 고든길 백부장 야일 알곡 정결 성소 다시 찾은 양 주사모 드보라 에스겔 로데 나팔소리 피난처 안나 복음 전파 청종 말씀의 의지 깨끗함 입증 고침 기도 주의 능력 믿음 영광 회개 혼인집 손님 금식 새옷 새 포도주 새 부대 이삭 제사장 진설병 회당 회복 사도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셀롯 유다 나사로 여호수아 막달라 마리아 루디아 복있는 가난한 자 다비다 복있는 주린 자 복있는 우는 자 하늘의 상 선지자 인자 자비로운 자 용서 좋은 나무 좋은 열매 선한 바람 반석 나의 빛 나의 구원 피난처 주의 집 주의 아름다움 그의 초막 즉 그의 장막 높은 바위 즐거운 제사 찬송 긍휼 응답 주의 얼굴 주의 종 주의 도 평탄한 길 인도 선하심 기다림 강한 담대 기르시는 양 주의 기업 주의 회중 시온산 주의 오른손 나의 왕 큰물 언약 방망이 의로운 가지 우리의 공의 거룩한 말씀 나인성 요가부 종려나무 브리스길라 아굴라 우림 은비 둠밈 은서 엘리사 엘리야 섬김의 영 진심 전심 엘리사 이사야 요한 한나 사무엘 에스더 노아 유다 야벳 에스라 요셉 갓 모르드개 생명 구원 아셀 스불론 돌아온 탕자 아론 훌 믿음 소망 사랑 온유 기쁨 감사 히람 화평 거듭남 안나 평안 평강 세례요한 마리아 구원 인내 마태 담대함 청명 겸손 생명선 생명길 생명의 바다 생명의 통로 회복 돌아올 탕자 복음 믿을 자 총리 요셉 축복 노아 큰 소망 큰 기쁨 기쁨 은혜 전도 복음 찬양 찬송 스데반 아비가일 진실 정직 문순종 채언약 마하나임 찬양의 샘 진심 성실 잠언 시편 정직 나오미 보아스 자비 기드온 아브라함 사라 소망 은총 구원의 방주 참소망 치유 교제 참기쁨 고레스 주믿음 주소망 주사랑 주은혜 평화 평강 평온 평정 기쁜 소식 찬양 할렐루야 온유한 자 에스더 다윗 사무엘 야곱 은혜 글레멘드 디도 주와 시온 마리아 사라 요셉 바울 한나 나다나엘 요게벳 요한 베드로 아비가일 라헬 소망 다니엘 사랑 충성 양선 순종 평온 희락 갈렙 보아스 축복 믿음 자비 나오미 룻 매일 기쁜 자 포도송이 여호수아 고넬료 형통 평안 기드온 마태 마가 누가 삭개오 바로 서는 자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구원의 투구 간구하는 자 깨어있는 자 기대 기다림 열매 추수 유익한 풍성 한마음 협력 한뜻 담대 강함 의의 심경 진리의 허리띠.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